에스피소프트 주주 여러분 반갑습니다. 저는 강산이고요. 자, 오늘 흐름을 보시면은 어찌됐건 상승이 나와주고 있는 모습이지만 최근에 흐름을 봤을 때 어때요? 전체적으로 윗꼬리가 달리면서 누군가가 상승을 임의적으로 막고 있다라고 보고 있습니다. 반대로 이런 하락이 나왔을 때는 그렇게 윗꼬리가 있는 모습이 나타나고 있지 않지만 상승이 나왔을 때는 윗꼬리가 나와 있는 이유가 뭘까요? 결과적으로는 지금 이 라인대를 형성하면서 횡보 중에 있다. 자, 여기서 횡보를 만들어주고 있는 이유가 뭐라 그랬어요? 당연히 세력들이 지금 구간을 상승을 막아주면서 강력하게 매집을 하고 있다라고 말씀드렸어요. 자, 제가 지난번에도 말씀드렸듯이 에스피소프트는 재료 자체는 나쁘지 않은 흐름이다 라고 말씀드리면서 에스피소프트의 재료 다시 한번 말씀드리자면요. 지금 마이크로소프트의 70% 라이센스를 보유하고 있으면서 코파일럿에 대해서도 계속해서 좋은 흐름이 나와주고 있었다라고 말씀드렸어요. 자, 근데 상장한 지 얼마 안 돼가지고 주가 변동폭이 엄청난 모습이 나와주면서 하락세가 이어졌습니다. 자, 이 이유가 뭘까요? 결과적으로는 첫 번째 상승 때 세력들은 뭘 했다? 수익을 보고 나갔었다. 근데 다 나간 게 아니죠. 다음 상승을 위해서 주가 하락을 시켜놓고 있었습니다. 자, 여기서 주가 상승을 띄워놓을 거면은 그냥 이 라인대에서 상승 띄워놓으면 된 거 아니냐라고 하실 수 있겠지만요. 이게 더 효과적이에요. 자, 보세요. 주가 하락시켜놨어요. 그리고 횡보 구간을 만들어주면서 강력하게 매집 구간을 돌입했어요. 그렇기 때문에 거래량 보면 알 수 있듯이 매수하는 흔적들이 고스란히 남아있습니다. 자, 이 상태에서 주가를 더 띄워놔가지고 수익을 챙겨나가는 게 쉽겠습니까? 아니면은 이 상태에서 꾸역꾸역 올려가지고 조금 더 상승 띄워나가지고 수익을 보는 게 더 쉽겠습니까? 당연히 주가 하락을 시킨 다음에 평단가가 낮아질 때 이때 강력하게 매수한 상태에서 주가 올리면은 더 큰 수익을 볼 수 있다라고 말씀드렸어요. 자, 여러분들 항상 제가 말씀드렸듯이 세력들은 그렇게 여러분들 생각대로 쉽게 움직여주지 않아요. 그리고 에스피소프트뿐만이 아니더라도 어떤 종목이든 마찬가지로 여러분들이 보유하고 있는 종목으로 수익을 보기 위해서는 딱 두 가지만 알면 된다고 말씀드렸죠. 자, 뭡니까? 첫 번째, 재료입니다. 재료. 재료가 우선이에요, 여러분들. 에스피소프트는 제가 지난번 영상 촬영해드린 것처럼 재료에 대해서는 상세하게 설명드렸죠. 재료 자체는 나쁘지 않다. 다만 지금은 뭐예요, 여러분들? AI 관련된 그런 흐름보다는 지금 트럼프 당선 이슈로 인해 가지고 방산업체 또는 항공, 재건 관련주 이런 관련주들이 주가가 올라가고 있지 AI 관련주는 지금 흐름을 타지 못했어요. 그 틈을 타서 세력들은 강력하게 매집을 하고 있는 겁니다. 자, 첫 번째는 재료라고 말씀드렸고요. 두 번째는 뭡니까? 그러면은 세력입니다. 어찌됐건 차트를 만들어 나가는 건 호재와 악재가 아니라 세력이기 때문이니까요. 자, 근데 어찌됐건 세력이 이 종목을 보유하고 있는 이유가 뭐라 그랬죠? 재료가 좋기 때문에 수익을 보기 위해서 들어왔다. 자, 여기서 여러분도 마찬가지로 이 종목을 보유하고 있는 이유가 수익을 보기 위해 들어왔다. 이 공통점이 가지고 있어요, 세력들이랑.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은 결과적으로 이 종목의 세력들을 알아가야 수익을 볼 수 있다 라고 말씀드리는 거예요. 아시겠죠? 제가 최근에 에스피소프트 영상을 촬영해드리면서 이 세력들이 지금 어떻게 흘러가고 있는지에 대해서 설명드렸지만 제가 이 영상에서 다시 한번 설명드릴까 해요. 그 이유는 제가 잠시 후에 설명드릴 거고요. 자, 세력들은 상장했을 때부터 이때 강하게 매수를 했었어요. 왜? 재료가 좋으니까. 이때 강하게 매수하면서 엄청난 상승을 만들어냈어요. 자, 근데 보시면은 윗꼬리가 달면서 주가가 빠지기 시작했죠. 이때 세력들은 1차적으로 물량을 털어버렸다. 왜? 올라가는 힘이 약해지니까 물량을 털어버린 거예요. 그리고 이때 강하게 매수하면서 주가 상승 띄워냈습니다. 그쵸? 더 큰 상승을 만들어냈는데 이때도 마찬가지로 올라가는 힘이 약해질 수밖에 없었어요. 이때 당시 투자 경고로 인해 가지고 주가가 올라가는 힘이 약해지니까 세력들이 2차적으로 물량을 털어버리면서 수익을 봤습니다. 자, 근데 이때 바닥에서 횡보 구간을 만들어주면서 어떤 현상이 일어났습니까? 자, 확대해서 보여드릴게요. 이때 당시 주가 상승이 나오려고 하면은 윗꼬리 달리면서 임의적으로 찍어주고 있었다. 왜? 매집 구간을 거쳐야 되기 때문에 매집을 하고 있는 와중에 주가 상승이 나오면 세력들이 매집을 하지 못하니까 윗꼬리 달리면서 주가를 찍어주고 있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때 당시 보시면은 계속해서 거래량이 발생하고 있었습니다. 그쵸? 자, 그 이후에 투자 경고 이슈가 풀리게 되니까 주가 상승이 나왔었는데 이때 당시도 마찬가지로 주가가 올라가는 힘이 약했었어요. 전고점을 뚫고 올라가는 모습이 나타나지 않으니까 세력들이 물량을 털어버리면서 지금까지 주가 하락을 시켜놓고 있었다. 자, 근데 주가 하락을 시키더라도 어떻게 하락을 시켰나요? 그냥 하락을 시켰나요? 상승을 찍어 누르면서 윗꼬리 달면서 반등 포인트 한 번씩 주면서 하락을 시켜놓고 있었죠. 자, 여기서 반등 포인트 나오면서 하락이 나오니까 많은 분들이 이 바닥대까지 보유하고 있을 수밖에 없는 상황이 발생했는데 여기까지가 세력들의 계획이에요. 자, 여기서 이 바닥대 많은 분들이 보유하면 보유할수록 세력들은 의도대로 흘러가는 거죠. 자, 어떤 의도가 있었나요? 이 바닥대 많은 분들이 보유하면 보유할수록 그 이후에 올라가는 힘이 달라질 수밖에 없습니다. 왜? 상승이 나오기 시작하니까 보유자들이 아, 이제 상승이 나온가 보다 싶어가지고 물타기 진행할 거 아닙니까? 그렇기 때문에 올라가는 힘이 달라질 수밖에 없어요. 수급이 들어오기 때문에. 반대로 이 바닥대에서 아무도 보유하고 있지 않는다라고 하면은 그 이후에 주가 올리더라도 많은 수급이 들어오지 못해가지고 올라가는 힘이 약해질 수밖에 없어요. 자, 그렇기 때문에 세력들은 뭘 했다? 이렇게 하락을 시키더라도 반등 포인트 주면서 이 바닥대까지 많은 분들이 보유하고 있을 수밖에 없는 그런 상황을 연출을 했다 이겁니다. 자, 지금 보시면은 이 6,000원대 이 라인대를 뚫고 내려오는 모습이 나와주고 있지 않아요. 이 라인대를 횡보해주고 있는 모습이 나타나고 있는데 최근에 이렇게 장대 양봉 나왔다라고 해도 다음날 보시면 어때요? 장대 음봉으로 상승을 찍어 눌러줬습니다. 자, 반대로 최근에 이렇게 장대 음봉이 나오더라도 오늘같이 상승으로 인해 가지고 이 라인대를 지켜주고 있는 모습이 나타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지금 강력하게 매수하고 있는 흔적들이 나와주고 있죠. 자, 여기서 세력들은 이 라인대를 강하게 매집하고 있다. 근데 이 횡보 구간을 만들어 나가면서 매집을 하는 기간을 거쳤다라고 해가지고 여러분들이 아무 때나 들어가면은 수익을 보는 게 아니라 손해를 봅니다. 아시겠죠? 자, 여기서 제가 정확하게 찝어 드릴게요. 이 라인대를 횡보하는 구간의 아랫부분 6,500원 라인, 이 라인대를 매수하시면 여러분들이 세력들의 편단가에 맞춰가지고 강하게 수익을 볼 수가 있다라고 말씀드리고 있어요. 아시겠죠? 자, 우선은 여러분들이 매수할 타이밍은 지금이 아니라 조금 더 하락이 나왔을 때, 하락이 나온다라고 해가지고 여러분들 실망할 게 아니라 지금 횡보하는 구간이기 때문에 이 라인대를 지지하고 다시 반등이 나올 수밖에 없어요. 자, 그러면 여러분들 이때 이 6,500원 라인대까지 주가 하락이 나왔을 때 강하게 매수하셔야 수익을 볼 수 있다라고 말씀드리고 있고요. 자, 이렇게 제가 매수 포인트 잡아드렸으니까 매도 포인트로 잡아드려야죠. 횡보 구간이 끝난다라고 하면 어떻게 진행이 될까요? 마지막으로 세력들은 개미털기 진행한 후에 약간의 횡보 만들어주고 그제서야 상승 띄워놓기 시작할 겁니다. 자, 여기서 많은 분들이 뭐 이렇게 번거롭게 하냐, 말도 안 되는 소리 하지 말아라 하는 분들이 계실 텐데요. 이게 주가 띄워 올리기는 굉장히 효과적인 방법이에요. 개미털기 하는 이유가 뭐라 그랬죠? 투심이 약한 사람들 미리미리 걸러내겠다라고 말씀드렸고요. 그 이후에 횡보 구간은 뭐라 그랬어요? 여지를 준다라고 말씀드렸어요. 투심이 약한 사람들 나갈 사람 나가라, 들어올 사람 들어와라. 이렇게 여지를 주고 주가 상승 띄워냈을 때 올라가는 힘 자체가 달라질 수밖에 없어요. 왜? 투심이 약한 사람들 개미털기로 다 털어냈으니까. 아시겠죠? 자, 그래가지고 결과적으로는 이 횡보 구간이 끝난다라고 하면은 개미털기 진행하고 횡보 나와주고 상승 띄워놓기 시작할 거다라고 말씀드리는 건데요. 여기서 가장 중요한 건 이거예요. 세력들이 점점 올라가는 힘이 약해졌다라고 판단하면은 물량을 털어버리면서 주가를 떨어고 놓을 겁니다. 왜? 다음 상승을 위해서 횡보 구간을 만들어야 되니까. 그럼 여러분들은 이 고점에서 먼저 팔고 나가시는 게 중요해요. 누구보다? 세력들보다 먼저 매도하고 나가는 게 수익을 볼 수 있는 방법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매도할 타이밍은 제가 여러분들한테 개개인마다 사인을 보내드릴까 해요. 자, 여기서 제가 여러분들한테 매도 사인을 개개인마다 보내드리겠다라고 말씀드린 이유가 뭐냐면요. 지난번에도 마찬가지였고요. 이때도 마찬가지였어요. 이때 어떤 일이 있었냐면요. 많은 유튜버들이 더 올라간다, 팔지 말아라, 보유하고 있어라, 이런 식으로 유튜브에다가 도배를 했어요. 자, 그러면 어떻게 됩니까? 제가 여러분들한테 매도하세요 라고 영상을 찍어드려봤자 아무도 제 영상을 못 봐요. 왜? 다른 유튜버들로 인해 가지고 제 영상이 묻히게 되니까 좀 이렇게 불안정하게 진행이 될 바에는 제가 여러분들한테 개개인마다 매도 사인을 보내드리겠다라고 말씀드리는 거예요. 아시겠죠? 그렇기 때문에 저 강산이한테 매도 사인을 받아보고 싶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상단에 나와 있는 제 연락처로 간단하게 SP라고만 문자 보내주시면은 제가 개개인마다 매도 사인을 보내드리겠다라고 말씀드리는 거고요. 저한테 SP라고 문자 보내주셨다라고 해가지고 제가 여러분들한테 우리 카카오톡 톡방 좋다 들어와라, 뭐 돈을 내라 이런 거 일절 안 합니다. 애초에 이런 거 쓰잘데기 없으니까 하지도 않고요. 어제 많은 분들이 저한테 SP라고 문자 보내주셨어요. 자, 강사님 에스피소프트 앞으로 어떻게 흘러갈까요? 라고 저한테 말씀해 주신 게 있었기 때문에 제가 답변 드린 게 있었기 때문에 지금처럼 영상을 촬영해 드리고 있어요. 저는 이런 컨셉의 유튜버고요. 여기 나와 있는 대로 세력들 입장으로 분석을 해드리고 있기 때문에 제가 여러분들이 저한테 문자 보내주셨다라고 해가지고 제가 여러분들한테 카카오톡 톡방 좋다 들어와라 뭐 이런 거 일절 안 한다 이겁니다. 아시겠죠? 그리고 제가 세력들 입장으로 분석하는 이유가 뭐냐면요, 제가 말씀드렸듯이 결과적으로는 주가를 만들어 나가는 거는 호재와 악재가 아니라 세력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수익을 보기 위해서는 세력들을 알아가야 수익을 볼 수 있기 때문에 제가 세력들 입장으로 분석을 해드리고 있는 거예요, 여러분들. 아시겠죠? 자, 그래가지고 제가 오늘 영상 촬영해드리면서 여러분들한테 매수 포인트 6,500원 이하로 잡아드렸고요. 매도 포인트 제가 개개인마다 매도 사인을 보내드리겠다라고 말씀드렸어요. 자, 그리고 저한테 이 에스피소프트 뿐만이 아니더라도 여러분들이 보유하고 있는 종목 어떤 종목이든 마찬가지로 앞으로의 흐름이 궁금하다라고 저한테 문자 보내주시면은 제가 답변 드리면서 다 촬영해 드리고 있어요. 이런 컨셉의 유튜버고요. 저한테 문자 보내주셔가지고 제가 다 답변 드렸었죠. 자, 매수가 6,500원 이하 잡아드렸었고요. 지금은 매수 구간이 아닙니다. 지금은 세력들이 매집하고 있는 구간으로 당분간 횡보 기간이 거칠 수밖에 없다라고 말씀드렸어요. 자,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 당분간 횡보 구간이 나올 예정으로 6,500원대까지 주가가 잠시 떨어지게 된다라고 하면은 그때 강하게 매수하시길 바라겠고요. 문자 138건 발생했는데, 자, 그렇다라는 거는 많은 분들이 아직까지 이 종목을 보유하고 있고 관심이 있고 인기가 많은 종목이다라고 보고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제가 에스피소프트 영상을 촬영해 드리고 있고요. 제가 여러분들이 이해하기 쉬우시라고 아까 차트를 그려드리면서 뭐 개미 털고 횡보 상승 나온다 뭐 이런 식으로 다 설명드렸는데, 이게 무슨 말도 안 되는 소리냐, 말 같지 않은 소리 하지 말아라 하는 분들이 간혹 계셔요. 근데 여러분들 저한테 이렇게 문자 보내주신 이분들이 바보가 아니에요. 이분들이 어떤 분들이냐면요, 그동안 제가 여러분들한테 세력들 입장으로 분석을 해드리면서 수익을 보게 해드렸기 때문에 저를 믿고 따라와 주시는 구독자님들이지 이분들이 바보가 아니에요. 그렇기 때문에 제 말이 좀 의심스럽다라고 하시면은 우선 제 영상에 구독 버튼 눌러주신 다음에 앞으로의 흐름 지켜보세요. 제 말대로 흘러갈 겁니다. 만약에 제 말대로 흘러가지 않는다라고 하면은 그때 가서 구독 취소해도 돼요. 저 자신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우선 제 영상에 구독과 좋아요 이거 한 번씩만 눌러주시길 바라겠고요. 제가 여러분들한테 그동안 세력들 입장으로 분석을 해드리면서 수익을 보게 해드렸던 그런 인증들 싹 다 해드리고 넘어갈 테니까 여러분들 지금 매수하시지 마시고요. 반드시 6,500원대까지 주가 하락이 나왔을 때 이때 강하게 매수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아시겠죠? 우선 제 영상에 좋아요 이거 안 눌러주셨다라고 하시면은 한 번씩만 눌러주시길 바라겠고요. 그동안 이 종목으로 뭐 얼마나 수익을 봤다, 저 종목으로 얼마나 수익을 봤다 이렇게 말씀드리는 것보다는 제가 직접 보여드리는 게 낫겠다 싶어가지고 말씀드리는 건데, 이게 절대 자랑하려고 말씀드리는 게 아니라 우리 구독자님들 수익을 보게 해드렸던 그런 내용들이라서 여러분도 제 구독자가 되어준다라고 하면은 이런 수익률이 남일이 아니다라는 걸 말씀드리겠고요. 제가 수익 인증 다 해드리고 한 달 안에 3배 이상 초대박 급등이 나올 만한 그런 종목이 있어가지고 그 종목을 여러분들한테 하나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제 영상 처음 시청하시는 분들은 잘 모르실 수 있겠지만 제가 이번 연도 초에 NKM 이때 8만원 라인대에서 횡보해주고 있을 때 다들 사지 말라고 했을 때 그런 83,000원대 이 라인대에서 강력하게 매수 진행하셔야 된다라고 말씀드리면서 뭐라 그랬어요? 지금 세력들이 매집을 하고 있는 게 포착이 되었다. 지금 당장 강하게 매집을 하셔야 세력들의 평단가에 맞춰가지고 수익을 챙겨나갈 수 있다라고 말씀드리면서 지난 고점 이때에서 다 팔고 나가셨던 분들이 수두룩하다 이겁니다. 그리고 또 뭐 있어요? 이번 연도 초에 한미반도체 있었죠. 이 종목도 마찬가지로 이거 절대 이 가격이 아니다. 지금 강하게 매수해야 큰 수익을 노려볼 수 있다라고 말씀드리면서 얼마였죠? 6만원 초반대 이 라인대에서 강력하게 매수 진행하셨던 분들 전부 얼마에 팔았어요? 15만원대 이 라인대 고점에서 매도 진행하면서 3배까지는 아니지만 적어도 2배 정도 수익을 챙겨 나갔습니다. 아시는 분들은 아시잖아요, 우리 구독자님들. 그쵸? 자, 그리고 그뿐만이 아니라 필옵틱스 이 종목도 마찬가지로 8,000원대 라인에서 횡보해주고 있을 때 세력들이 물량 테스트 진행하고 개미털기 진행하면서 상승 시그널을 주고 있길래 제가 강력하게 매집하라고 말씀드렸는데 어떻게 되었어요? 최고점 47,750원 이 라인대 찍어주면서 거의 5배 정도 급등 상승이 나왔어요. 자, 근데 이때 또 중요한 건 이거예요. 그냥 사라고만 했습니까? 팔라고도 했었죠. 얼마에? 3만원대 이 라인대 팔라고 말씀드렸죠. 물론 고점이 47,750원 이 라인대였었지만 저는 안전하게 3배에서 4배 정도 수익만 챙겨 나가라고 말씀드리면서 3만원대 매도 신호를 보내드렸어요. 자, 그런데 3만원 찍어준 다음날 보시면은 37,750원 이 라인대까지 주가 상승이 나왔었을 때 많은 분들이 배 아프고 뭐 욕심나고 이러셨겠지만 그 생각이 얼마 안 갔죠. 왜? 다음날 폭락으로 이어지면서 3만원대 라인, 이 라인대로 횡보해주고 있다가 하락의 흐름으로 이어졌으니까요. 물론 8,000원대 이 라인대에서 매수했던 분들이 지금까지 보유하고 있다라고 해도 수익권이긴 하겠지만 제가 이렇게 욕심 부리지 않는 선에서 깔끔하게 수익 챙겨드렸던 거 아시는 분들은 아신다고요. 그렇기 때문에 그때 수익 봤던 분들이 아직까지 제 영상을 시청해 주시고 계시는데 유튜브 방송들 보시면은 뭐 이렇게 큰 상승이 나올 때마다 자기는 이렇게 바닥을 잡았다, 내 말대로 했으면 수익이다 이러는데 저 같은 경우는 사실 그런 사람들 보면은 근거도 없이 뭐 하나 증명 없이 말로만 떠들어대는데 저는 증명이 다 가능합니다. 제가 이 종목들 불장일 때 다 잡아들여가지고 그 당시 제 영상 시청해주시는 분들께 큰 수익을 안겨드렸다는 거 짧게 증명하고 바로 한 달 안에 3배 이상 초대박 급등 상승하는 그런 종목을 설명드릴 텐데 저도 굉장히 기대를 하고 있는 종목이기 때문에 꼭 받아가시길 바라겠고요. 진짜 말도 안 되는 종목입니다. 이거 절대 놓치지 않았으면 좋겠고요. 이번 연도 초에 1월 4일 엔캠 한번 볼게요. 그 당시 엔캠 보시면요, 1월 4일이 이쯤이었는데, 자, 시가 82,700원으로 시작해가지고 매수가 83,000원에 들어가야 된다라고 말씀드렸었어요. 자, 여기서 또 말로만 하면 우리 구독자님들 안 믿으시니까 제가 아까 보여드렸던 문자바다 사이트를 통해가지고 이거 전송 내역 겨우 찾긴 했는데, 이번 연도 초에 1월 4일 오전 8시 20분에 발송해드렸고요. 매수가 83,000원 라인 잡아드리고 목표가 30만원 잡아드렸어요. 그러면서 제가 뭐라 그랬었죠? 현재 세력들이 83,000원 라인대에서 강력하게 매수하고 있습니다. 지금 구간을 매수하셔야 세력들의 평단가에 맞춰가지고 매수할 수 있습니다 라고 우리 구독자 482명한테 다 발송해드렸어요. 여기 제 연락처 보이시죠? 상단에 나와있는 연락처랑 동일하고요. 지금 제 주머니에 있는 휴대폰이에요. 이거 번호 안 바꾸고 지금도 사용하고 있으니까 언제든지 편하게 연락 주시길 바라겠고요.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이거 포토샵이다 뭐다 하는데 포토샵은 이런 거 안 돼요. 이거 실제 있는 사이트고요. 검색하면 다 나옵니다. 그리고 한미반도체 이 종목도 또한 마찬가지로 6만원대 라인, 이 라인대에서 횡보해 줄 때 바로 매수하라고 말씀드리면서 매수가 얼마예요? 59,000원 잡아드렸었죠. 그러면서 제가 강력하게 매수하라고 말씀드렸어요. 목표가 10만원 잡아드렸고요. 제가 이 라인대에서 지금 당장 매수를 해야 큰 수익을 노려볼 수 있다라고 말씀드리면서 긴 말씀 드리지 않으면서 우리 구독자 392분 이분들한테 문자 발송해드렸어요. 이때도 제 연락처 그대로 나와 있고요. 필옵틱스 또한 마찬가지입니다. 이 종목도 올해 초에 1월 23일 언제예요? 이때죠. 이때 보시면은 9,000원 라인대에서 세력들이 움직임이 포착이 되면서 제가 여러분들한테 말씀드렸죠. 그동안 세력들이 매집한 흔적이 나와 있습니다. 현재 매집을 끝마치고 상승 준비를 하고 있다. 뭐 강력하게 매수 진행하시길 바라겠습니다 라고 말씀드렸어요. 누구한테? 우리 구독자 423분한테. 그 이후에 어떻게 되었나요? 1차 목표가 크게 잡아들여가지고 15,000원대 이 라인에서 이제 물량을 털어버리고 주가 떨구겠다 싶었는데 이 라인대를 한번 버텨주고 있길래 제가 다시 한번 강하게 매수하라고 말씀드렸었죠. 아시는 분들은 다 알고 계십니다. 이렇게 17,000원대 한번 찍어주고 약간의 하락이 나온 이후에 3월 25일 언제예요? 이때죠. 이때 15,000원대 라인에서 강하게 매수하라고 말씀드리면서 30,000원대에 다 팔고 나가시라고 말씀드렸었죠. 이렇게 3배 이상 수익을 다 챙겨드렸는데 이런 3배 상승이 나왔었던 게 반년도 안 됐습니다. 저는 이런 식으로 여러분들한테 증명을 다 해드리면서 무작정 올라간다, 내 말대로 했으면 다 수익이다, 이런 거짓말 하지 않습니다. 그때 당시 제 영상 시청하고 계셨던 우리 구독자님들이 지금까지도 제 영상을 시청하고 계시기 때문에 영상에다가 절대 거짓말을 하지 않습니다. 그리고 제가 이렇게 여러분들 챙겨드렸다는 인증 다 해드렸으니까요.
아까 제가 말씀드렸던 대박주 차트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게 방금 제가 말씀드렸던 대박주 차트인데요. 거래량도 보시면은 이렇게 하락세가 이어지면서 바닥을 돌입하고 있는데 세력들이 이런 바닥 구간 할 거 없이 싹 다 긁어 모아갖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종목은 세력들이 최소 3년 정도 매집을 한 것으로 포착이 되어 있고요. 곧 있으면 엄청난 상승을 띄워줄 모습인데 이게 엄청난 거라 상승이 나오고 난 이후에 올라타는 매매 하시기에는 너무 늦기 때문에 지금 이렇게 매집 중에 있을 때 여러분도 같이 들어가시면은 진짜 초대박이라고 봅니다. 이번 연도 엔캠, 한미반도체, 필옵틱스 이거 다 놓치신 분들은 아쉬워할 게 없어요. 제가 지금 소개해드릴까 하는 종목은 제가 생각했을 때 진짜 역대급 히든 종목이라고 생각하고 있고요. 긴 말하지 않겠습니다. 이 히든 종목을 꼭 받아보고 싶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지금 상단에 나와 있는 제 연락처로 간단하게 부자라고만 문자 한 통씩만 보내주시면은 제가 선착순 500명한테만 엔캠, 한미반도체, 필옵틱스 다 증명해드렸던 것처럼 500분들한테만 이 종목이 뭔지 문자로 발송해 드리겠습니다. 아까는 제가 문자로 종목명을 보내달라고 말씀드렸었지만 이번에는 부자라고 말씀드린 이유가 뭐냐면요. 지금 제 영상을 여기까지 시청해주신 우리 찐 구독자님들한테만 이렇게 히든 종목을 선물해드리고 싶어가지고 준비한 거니까요. 반드시 부자라고만 문자 보내주시길 바라겠고요. 이 초대박 기회 꼭 잡아가셨으면 좋겠고요. 진짜 과장을 조금 보태자면은 아마 이번 종목은 인생이 바뀔 만한 그런 종목이다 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이 종목도 마찬가지로 1차 목표가를 달성했다라고 하면은 영상에다가 공개적으로 종목명을 말씀드릴 건데 이게 날마다 오는 그런 종목이 아니기 때문에 문자 안 주시고 그때 가서 후회하지 마시고요. 선착순 500명이기 때문에 여러분 지금 빠르게 제 연락처로 부자라고만 문자 보내주세요. 아시겠죠?